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KG모빌리티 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감자와 액면 변경을 하면서 아, 주가가 일단 좀 위쪽으로 갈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최근에 보면 그런 양상이 말씀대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이 패턴이 이제 연속성을 가지려면 뭔가 화끈한 게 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근데 이런 게 있는지, 그리고 사측에서는 지금 주가를 관리해서 좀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네, 왜 그런지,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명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영상의 후반 부분에서는요, 제가 잭팟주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나중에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네, 요거는 이제 미국 초거대 바이오 기업이 하나 있는데 그 신약 허가 승인이 임박했다. 근데 그 어, 신약건과 관련한 시장이 백조 시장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미국 기업과 관련해서 국내 독점 판매권을 보유한 잭팟주는 대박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영상 후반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KG모빌리티 말씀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과 끝까지 갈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뭐 결론을 제가 그 모빌리티에 대해서 물론 드리겠지만, 이게 주가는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네, 여러 가지 변수가 바뀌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도 많이 생기실 거고 자세한 사항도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들어오는 정보도 바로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텔레그램에서 제가 보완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KG모빌리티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팔십 퍼센트 감자와 액면 변경을 통해서 결국 이제 이슈화에 성공을 했고, 감자 전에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감자 재상장된 다음에 주가 위쪽으로 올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역시 예상대로 그렇게 되고 있고요. 자, <coughs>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 KG모빌리티의 현금 구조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재무적으로는 성공했다 이거예요.
그죠? 이번에 감자하고 액면 변경해서. 어, 그런데 이 지금 현금은 작년 말 기준으로 한 천백칠십억 정도밖에 없어요. 자, 이 천백칠십억 가지고 어, 지금 케이지모빌리티가 사업을 계속 영위해 나갈 수 있을까? 좀 모자라죠. 왜냐하면 과거 같은 경우 보면은 되게 현금성 자산 같은 경우가 아, 뭐 되게 한 삼천억 근처까지 가는 그런 정도의 현금 유동성을 갖고 있었다 이겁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은 삼천억까지, 아, 삼천억이 아니죠. 예, 천, 아, 천칠백억. 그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현금성 유동금융자산하고 현금성 자산하고 합치면 천칠백억, 그죠? 천칠백억 정도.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자, 지금은 자금은 자꾸 써야 되는데 천백억 정도, 뭐 요 정도 가지고는 좀 모자라죠. 그죠? 그러니까 투자를 못 하잖아요. 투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감자와 액면 변경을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외부에서 자금을 갖고 오는 제삼자 배정 또는 주주한테 대상으로 하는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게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면 좋아요. 근데 좋긴 좋은데 이것도 주가를 좀 띄워야 돼요. 그죠? 그래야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오겠죠. 주주배정 유상증자. 주주한테 좀 마이너스 요인이 좀 있는 것 같지만 여하튼 주가를 좀 띄워야 이 증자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 관리를 좀 하면서 재료를 자꾸 띄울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예, 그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전에 그 사월 이십구일 날도 자, 요 기사가 나왔었죠, 여러분. 그리고 요게 그 얘기예요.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사측에서는 자꾸 재료를 이렇게 등장을 시켜요. 그죠? 네, 이거는 주가를 좀 관리하는 거다. 그러니까 제 말씀은 지금은 뭐, 야, 증자할 거니까 이거 얼마 못 가겠네, 주가가. 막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증자를 나중에 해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주가를 좀 더 끌어당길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제 생각은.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시죠? 네. 그래서 어, 이런 건과 관련해서 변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어, 일단은 주가를 더 올릴 가능성이 좀 큰데, 그렇다면 그 변수 발생과 그 등장하는 시점에 타점을 어디로 보느냐, 그죠? 네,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변화가 발생하는 시점에 여러분들한테 적기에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요 번호로 케이지 모빌리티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릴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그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도 좋다 이거예요. KG모빌리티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끝까지 같이 할 거니까 네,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베스트 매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방, 아, 따로 당상이에요. 네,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